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알테오젠 말씀드립니다. 자, 중요 공시가 지난 금요일에 장마감하고 나왔습니다. 자, 이 중요 공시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그 투자 방향도 달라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수급이 좀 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전개가 될 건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테오젠과는 별개로 여러분들이 그 대박주도 한번 공개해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네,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네, 요거는 뭐 독특한 비시장 관련주이기 때문에 해볼만 합니다. 자, 알테오젠 그럼 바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 어렵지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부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가 그 지금 알테오젠의 문제는 한 두 가지잖아요. 그죠? 특허권 관련한 부분, 그리고 자금권과 관련한 소문, 뭐 요 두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런 건들이 이제 말끔하게 좀 뭔가 나와야 되겠는데, 근데 이 자금권과 관련해서 알테오젠이 자인하는 공시가 나왔어요. 스스로 인정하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잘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면 이 공시가 나왔죠, 여러분. 자, RCPS 2천억 발행 주관사 신한증권건과 관련한 요건과 관련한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추진 중으로 나왔어요. 그죠? 추진 중. 현재까지 구체적으로 뭐 결정된 바는 그러나 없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지금 현재는 이제 인정을 해주고, 네, 그런 부분에 공시가 나왔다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게 지난번에 11월 21일 날에도 이 건과 관련해서 공시가 물론 있었습니다. 그죠? 네. 추진 중으로 나왔었고, 근데 그 이전에는 그 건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좀 오리발을 내밀었던 부분입니다. 근데 오리발을 내밀었었는데 지난번에 11월 21일에 한번 공시가 여기에 대해서 나왔었고, 재공시 기간이 12월 20일인데 12월 20일 날 공시도 보니까 또 똑같고, 그리고 한 달 정도 더 연기를 했어요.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1월 20일까지 또 기다려봐야 돼요. 근데 이거를 말이죠, 여러분 어떻게 보셔야 돼요? 전환상환 우선주, 네, 이거를 예전에는 그 악재 요인으로 좀 작용이 되었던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주가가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온 상황에서 이것이 악재가 되기가 어렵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 주주를 대상으로 어떤 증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외부에서 자금을 조달을 하는 겁니다. 네, 물론 이것이 나중에는 보통주로 전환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잠재적인 물량 압박으로 작용이 될 수 있지만, 당장은 이것이 물량이 안 되고 상환할 수 있는 기간까지는 표면적으로 물량 압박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자금이 2천억 정도 들어와 가지고 알테오젠의 자금력을 높여서 임상권의 모멘텀이 높아지면서 기업이 성장할 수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 RCPS 건과 관련해서 재료들이 나올 때에는 그것은 사실 악재 역할을 할 수가 있었다, 심리적으로. 하지만 지금은 이게 발표가 되면 호재 요소가 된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물론 이게 자꾸 연기가 되고 또 재공시 기간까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1월 20일이 재공시 예정일이지만 이 이전에 그것만 성사되면 빠르게 확정 공시를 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경우는 급락했던 알테오젠이 오히려 주가를 크게 돌리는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나. 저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공시를 일단 나쁜 쪽으로 보다는 좋은 쪽으로 우리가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다만 이게 바로 뭐 일단 얘네들이 투자를 안 하고 바깥에서 자금이 안 들어오고 재공시 예정일이 또 나온 것에 대해서는 유감스럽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그런 생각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시간의 단일가도 뭐 일단 소폭 하락밖에 안 했죠. 그 공시가 나온 시점이 금요일날 오후 3시 반입니다. 3시 반이기 때문에 32분, 15시 32분이기 때문에 시간외에서 반영이 좀 됐을 건데 시간외에서 밀리지도 않잖아요. 시간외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지금 현재는 특허권에 대해서 좀 말끔하지 않은 점하고, 그리고 문제는 이제 수급입니다. 수급. 그죠? 예, 이게 일단 돌려야 되는데 이 수급 상황이 아직 개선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외인 기관 동향이 아직 좀 시원찮고 개인만 사가지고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주가는 반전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외인 기관의 의미 있는 강력한 매수가 나와야 돼요. 근데 그거 나오기 이전에 이 지점을 슬쩍 또 깨는 모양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내렸다고 해서 바로 반전을 한다고 보기가 참 힘든 그런 입장입니다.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물론 우리가 뭐 이 정도의 그 25만 원 선을 어떤 마지노선으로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막 그 정도 라인까지 무너진다면, 그렇다면은 우리가 뭐 물량 뭐 더 완전히 그 많이 줄여야 되겠죠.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지금 상황에서는 아직도 제가 예전에 물량을 줄이라고 했죠. 예, 아직도 물량을 좀 줄여볼 필요는 있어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여분의 현금을 갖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저점 타점을 공략을 할 수 있는 시드머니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물타기 매수도 되고 수량을 더 살 수도 있으니까, 그런 다음에 우리가 부활을 논할 수 있다 이거죠. 그죠? 지금은 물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아직 그런 판단이 좋아요. 물론 전체 물량을 팔기는 늦었죠. 물량 보유자분 입장에서. 그러나 일부 비중은 아직 그렇게 할 필요가 있고, 대신에 타점이 오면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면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문자를 주셔야 제가 타점을 드리잖아요. 정보도 드리고. 그게 일단 중요하다 봅니다. 이 번호로 문자를 꼭 주시는 분들에게 문자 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제일 필요해요. 알테오젠은 문자를 주시고 고민되시는 거 좀 문자를 주시면 해결할 수 있으면 해결하고, 소통도 좀 돼야죠. 그리고 추천주도 좀 드리고, 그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혼자 고민보다는 같이 머리를 맞대고 좋은 해결 방안을 찾아야 될 걸로 봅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제가 끝까지 케어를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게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과 상관없이 진짜 독특한 매력을 지닌 비시장 관련주를 해야 합니다. 네, 요 대박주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실적이나 재무도 확실하면서 독특한 장점이 있어서 국내 상황에 상관이 없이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건과 관련된 독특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대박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부담이 안 가요. 1,000원에서 한 5,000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겠어요? 좀 가벼운 맛이 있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1,000원에서 5,000원짜리 종목이면 야, 그거 뭐 재무도 형편없고 실적도 형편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섹터가 우량 중형주에 속해 있고요. 시총이 벌써 3천억 내지 6천억 간다. 그러면 이걸 저가 주면서 부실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자본 총계, 그러니까 이 회사의 재산도 보시면은요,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실 잡주하고는 차원이 좀 틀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네, 최소한의 가격이라고 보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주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 자, 이게 뭐 한 1년여 이상을 등락을 거듭하면서 눌릴 대로 눌리다가 이제 딱 최근에 좀 올라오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커브를 그린다는 건의 생각은요, 그냥 제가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확실한 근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등락 이후에 폭발 초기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저퍼예요. 네, 저 PBR입니다. 근데 이번에 실적도 엄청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 관련주가 아니에요. 네, 비시장 관련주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예. 그리고 쌍끌이 기관 매수, 외인 매수가 들어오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요걸 확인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소 더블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월봉 차트는 되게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눌려서 결국 여기서 시세를 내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가고 이걸 돌파할 가능성도 높죠. 그 독특한 강점 때문에. 네. 자, 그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대 강점은 비시장 관련주고 시총이 작고 하니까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뭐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 재무나 실적이 탄탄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게 이제 제가 조금 흐릿하게 했습니다만은 3분기까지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30% 증가했어요. 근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4분기 실적이 폭증이 여러분 예상이 되는 거예요. 왜 4분기 실적이 폭증할까? 왜 4분기 실적이 폭증할까요, 여러분? 일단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한 50% 정도 최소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급증이 될 거고, 4분기에 자산을 평가해 보면은요, 결산이익이 대폭 급증할 가능성이 높아요. 요게 이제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겠죠. 예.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예, 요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매년 한 500억 내지 1000억 영업이익이 안정되게 나오면서 이번에 실적이 폭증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적인 건은요, 그 핵심되는 재료는 바로 요겁니다. 글로벌 자산 관련 특별한 호재가 최대 핵심이에요. 특히 미국 시장 관련해서 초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요걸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금감원 공시 가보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미국 관련 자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대개 12월에 이제 평가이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12월, 그러니까 4분기 실적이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커져요. 예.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미국 관련해 가지고 자산의 평가가 엄청 클 텐데 뭐 한 30만 주 정도 뭐 이런 정도 아마 갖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이게 핵심입니다. 네, 이게 엄청날 것이다. 이걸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뭐 PER PBR 보면은 저PER 저 PBR이에요. 당연히 이제 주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평가도 돼 있고, 연기금 외인 같은 경우도 쌍끌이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기관 외인 쌍끌이 하고 있죠. 예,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예, 빨간 게 외인, 초록색 기관입니다. 예. 이미 크게 올라서 매집을 했다면은 그거는 사실 타이밍이 안 좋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 그 참고적으로 그 유동성 같은 경우는 엄청 커요. 유동성도 대개 한 3천억에서 한 7천억 요 사이를 그 유동성, 현금 유동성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건 여러분 꼭 해보셔야 돼요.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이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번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뭐라고 말씀을 주시면 되냐면 문자를 주시면 되면 대박주 이렇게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 AS부터 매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꼭 모실 겁니다. 아시겠죠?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